사 학년 일 학기 일 단원 큰수 그 첫 번째 시간 다섯자리수를 알아볼게요. 우리 친구들 수가 커지면 커질수록 부담을 느끼는데 큰 수를 읽고 쓰는 데에는 일정한 패턴들이 있어요. 그걸 잘 이해하고 적용하면 어렵지 않으니까 강의에 집중해서 잘 따라와 주길 바랄게요. 그럼 강의 시작합니다. 일이 열 개인 수 십이죠. 십이 열 개인 수는 백이에요. 백이 열 개인 수는 천이고요. 천이 열 개인 수는 만이라고 하고 천 뒤에 영을 하나 더 붙여서 씁니다. 지금처럼 같은 수 열 개가 모이면 영을 하나 붙이면서 숫자가 앞으로 한 칸씩 이동을 하면서 수가 커지게 돼요. 이것을 십진법이라고 하고요. 같은 수 열 개씩 묶어서 수를 이동시킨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렇게 천이 열 개인 수를 천 뒤에 영 하나를 붙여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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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이라 쓰고 영 하나는 십, 영 두 개는 백, 영 세 개는 천, 영 네 개는 만으로 바꿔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만이라고 쓰기도 하고 읽을 때에는 일은 생략하고 만이라고 읽거나 또는 일만이라고 읽어요. 이것은 상황에 따라 자연스러운 표현을 써주면 되고요. 보통은 일의 자리를 제외한 각 자리의 일은 생략해서 읽습니다. 만의 크기를 좀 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서 아래 문제를 같이 해결해 볼게요. 만은 구천보다 몇 큰 수일까요? 아까 만은 천이 열 개인 수라고 했어요. 구천은 천이 아홉 개니까 천 한 개만 더 있으면 만이 되죠? 그래서 만은 구천보다 천 큰 수입니다. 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럼 만은 구천구백보다 몇 큰 수일까요? 구천구백은 구천과 구백의 합이죠. 좀 전에 만은 구천보다 천 큰 수라고 했으니까 구백에다가 부족한 백을 채워 천을 만들면 만이 되겠죠? 따라서 만은 구천구백보다 백 큰 수가 됩니다. 자, 그럼 다음 문제. 만은 구천구백구십보다 몇 큰 수일까요? 구천구백구십은 아까 구천과 구백의 합에 구십이 더 있는 수예요. 좀 전에 만은 구천구백보다 백 큰 수라고 했으니까 구십에 십을 채워서 백을 만들면 만이 되겠죠? 따라서 만은 구천구백구십보다 십 큰 수가 되는 거예요.
자, 이제 마지막 문제. 만은 구천구백구십구보다는 몇 큰 수일까요? 구천구백구십구는 아까 구천과 구백과 구십의 합에 구가 더 있는 수죠. 좀 전에 만은 구천구백구십보다 십 큰 수라고 했으니까 구에다가 일을 채워서 십을 만들면 만이 되겠죠. 따라서 만은 구천구백구십구보다 일 큰 수입니다. 라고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만은 천이 열 개인 수다라는 걸 기본으로 수를 각 자리별 합으로 쪼개서 이해를 하면 몇 큰 수인지 쉽게 알 수 있답니다. 자, 그럼 다섯자리 수를 자세히 알아볼까요? 수는 뒤에서부터 일, 십, 백, 천, 만의 순서로 수가 커지게 돼요. 수가 쓰여진 위치를 우리는 수의 자리라고 하거든요. 일의 자리, 십의 자리, 백의 자리, 천의 자리, 만의 자리. 이렇게 수의 자리, 즉 숫자가 다섯 개 쓰여 있으면 이것을 다섯자리 수라고 해요. 따라서 다섯자리 수를 어떻게 나타내고 읽는지를 한번 자세히 알아봅시다. 만이 두 개면 만 자리에 이를 쓰고 그것을 숫자 먼저 읽고 그 뒤에 수의 자리를 나타내는 단위 만을 붙여서 이만이라고 읽어요. 이런 규칙으로 천이 세 개면 삼천, 백이 다섯 개면 오백, 십이 일곱 개면 칠십, 일이 아홉 개면 구라고 읽어요. 일의 자리는 단위 없이 그 양을 나타내는 몇만 읽어주면 돼요. 이렇게 다섯 자리수 읽기는 각 자리별 읽은 수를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나란히 붙여서 이만 삼천오백칠십구라고 읽으면서 쓰면 되고요. 각각의 자리별 수를 합쳐서 읽었잖아요. 그래서 각 자리별 수 사이사이에 덧셈 기호가 생략되어 있다고 보면 됩니다. 그럼 각 자리별 읽은 수를 다시 수로 한번 써볼게요. 이만은 이를 쓰고 만은 영 네 개를 대신해서 쓴 단위잖아요. 그래서 이 뒤에 영 네 개를 붙여서 이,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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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즉 이만이라고 수를 나타내주면 되고요. 삼천은 삼 먼저 쓰고 천은 영 세 개를 대신해서 쓰는 단위니까 삼 뒤에 영 세 개를 붙여서 삼천이라고 씁니다. 그렇게 오백은 오 쓰고 영 두 개, 칠십은 칠 쓰고 영 하나 붙여 칠십, 구는 영이 필요 없으니까 그대로 구라고 써서 지금처럼 각 자리별 수의 합으로 다시 나타낼 수 있고요. 각 자리의 영들은 모두 생략하고 모아서 이만 삼천오백칠십구라고 간단하게 다섯 자릿수로 쓸 수 있어요. 왜? 수의 위치가 정해져 있으니까요. 각각의 자리별 위치에 수를 잘 넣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예제 문제를 풀어볼까요? 만이 일곱 개인 수 얼마죠? 칠만이죠. 천이 영 개면 없으니까 그냥 영. 백이 다섯 개면 오백, 십이 한 개면 십, 일이 아홉 개면 구. 이렇게 이 문제를 풀 때에는 옆에다가 각각의 수를 먼저 쓴 다음에 합쳐주면 문제 풀기가 쉬워요. 대신에 수의 자리를 세로로 맞춰서 써주세요. 그래야 수를 합쳐 쓰기 쉽거든요. 이렇게 쓴 수들을 그대로 내려서 써주기만 하면 끝이에요. 따라서 답은 칠만 오백십구. 천자리는 수가 없으니까 읽지 않으면 돼요. 어때요? 어렵지 않죠? 수가 크다고 무작정 어렵겠다 하고 부담 갖지 말고 원리를 잘 이해하고 적용하면 어렵지 않아요. 만약 잘 이해가 안 된다 싶으면 강의를 반복해서 들으면서 이해해 보도록 노력합시다. 알겠죠?